사진을 좀 준비한 게 있는데요. 최초 공개 한번 해볼까요?
네.
네, 좋아요.
네, 네, 궁금해요.
그 아니 당시에 이제 김영선과 윤석열 얼마나 친했는지에 대해서 이준석도 있는 사진, 아직 미공개 사진인데요.
예?
장, 미공개
오, 미공개.
아, 그래요? 어.
사진인데 그 한번 사진 한번 보실까요?
오, 좋아요.
어?
어, 윤석열과 어머, 저거
아, 어머!
어머.
엉덩이 탐정일 때인데?
뭐 설명 좀 해주세요. 저기 상가집인데?
예, 그렇죠.
언제예요, 저게?
이제 이게 어 후보 후보 시절이에요.
윤상현인가?
아마 김태호 그 경남지사 전 경남지사 뭐 문산 가서 이제 저렇게 했고 윤상현도 있죠.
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 날입니다. 네.
어,
아니 그 제가 이제 준비한 사진을 그냥 몇 개 이제 보여드릴 텐데요. 갑자기 이제 어떤 생각이 들었느냐.
이준석 사진.
어, 이십일 년 칠월 이십오일.
이준석도 이제 저렇게 이제 가깝게 예, 예 이제 그 그러니까 이준석, 김영선, 그다음에 윤석열이 아주 가까운 사이였고 저렇게 뭔가 그래서 이제 홍매 사건 때도 같이 이제 볼 수 있고 명태균 중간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했는지를 알 수 있는 사진이고요.
어, 그렇죠.
어머.
저분도 이제 유명한 분인데 일단 넘어갑시다. 이게 이제 예 이제 저 왼쪽에 계신 분은 여러분들 많이 보신 분인데 오늘 이름은 제가 이야기 안 하겠습니다.
음,
많이 보신 분인데 자 이것도 이제 지나가서 이제 저만큼 김영선이 열심히 하면서 윤석열 만들어
캠프 때 도움
음.
줬는데 사진 요까지만 이제 보는 걸로 하죠.
줬.
사진 이제 다
어, 맨 처음 사진 좀 다시 한번 보여주실래요?
다, 왜, 왜 또
예,
윤상현 있는 거.
보여주다가
어,
예.
말아요.
요거.
저는 윤상현 의원인 줄 알았어요.
어? 오.
윤상현 아니에요?
윤상현 맞죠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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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상현 의원 맞고요.
네.
그리고 요 이 머리가 보이는 분도 누군지 대충 짐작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실명은 거론하지 말고요.
아, 저분은 아, 오세훈
대,
음,
서울시장인가요?
아니 아니요 이제 아니고 이제 어찌 됐든 이제 저 사진 그냥 보여주는 것은 김영선이 얼마나 가깝게 지냈느냐
뒷모습이 아닌가요?
그랬네.
그걸 이제 확실하게 보여주는 거고요. 근데 이제 김건희 전화 와가지고 내가 출마하지 마 이러니까 이제 뒤에 어떻게 돌아갑니까 상황이.
음, 음,
갑자기 김해라는 카드를 넣고 김상민을 넣고 친윤계에서는 윤한홍이 가, 지금 이제 김종양 인터폴 총재를 넣고 막 이렇게 완전히 이제 계산판이 벌어졌는데 그때 비대위원장이 누굽니까? 한동훈 비대위원장.
그렇죠.
음,
왜
음.
그리고 공천관리위원장이 김용환 교수, 고려대 법학전문대학원
뭉갰을까?
음,
교수 이제 이렇게 돼 있으니까 김건희 뜻대로 못 갔던 것이고 여기에서 결정적으로 갈라서 버리죠.
음.
갈라선 뒤에 이제 개혁신당으로 가서 한번 해보자 이렇게
홍.
홍매화, 예.
이제 갔던 그 과정을 이제 충분히 이해하고요.
네.
김건희 수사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것은 열 번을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음. 야, 저 사진 참신하네요.
맞습니다.
예.
처음 보는 사진이 맞아요.
예, 예.
저 사진을 어디서 구했어요?
어,
<laughs>
<laughs>
제가 그 공개하지 않은 게 많이 있죠.
어, 엠바고.
왜냐하면 이제 저거는 근데 갑자기 이제 김영선 뭐 이야기 나오니까 제가 이제 한
엠바고가 아니고. 음. 음.
근데 저 하나 더 의문은 김상민 검사가 조국 전 장관, 지금 저희 전 대표님
게.
음,
수사를 정말 열심히 했기 때문에 공천 줘야 된다고 김건희 여사가 말했다라는 이제 증언을 한 거잖아요.
음, 네.
근데 그 사건을 아는 분들한테 들어보면 다른 검사들이 열심히 했다는 거예요.
어.
음,
김상민 검사는 그만큼의 어떤 에너지든 역량이든 되지 않아서 그 당시에는 그냥 그들이 말하기로는 듣보잡처럼 크게 활약을 하지 않았던 검사인데 왜 그 검사에게 이 공천을 주려고 했을까?
음.
거기도 한번 다시 생각해 보라는 말을 하더라고요.
근데 그거는 금방 확인할 수 있어. 고발사주예요, 고발사주.
고발 사주 때 그 원래 제보자 X 신원이 공개 안 됐을 때예요.
맞아요.
네.
음.
그리고 지금 피고발 저 자들 저 고발 대상이 뭐 우리 최강욱 교수님 저 변호사님이나 쭉 있었잖아요.
네.
그 사람들의 인적사항이라든가 뭐 알아야 이게 고, 고발장을 쓸 수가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때 그 고발 대상들의 판결문을 검색하 그 조회한 당사자가 바로 김상민이에요. 그래서 원래는 김상민이 고발사주 때 수사 대상이야.
음.
원래는 행동대장으로.
그 로그인 함부로 하면 안 되는데 그걸 한 거죠.
어, 그럼요. 하면 안 되지. 그래서 원래 수사 대상인데 그 위험을 무릅쓴 일단 일 차 공로가 있어요.
음.
결국은 그 김건희와 어머니, 그 본부장의 그 어떤 그 커버를 위해서 대검이 로펌으로 전락했을 때 로펌의 사환으로 일했던 놈이지.
최은순 씨.
김상민이. 얼마나 이쁘겠어.
음.
저도 겪어봤지만 왜 이렇게 검사들이 그거 하면 안 되는 자기 이제 신분 적어넣어서 기록도 남는 로그인을 왜 이렇게 자꾸 해서 문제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
안 되지.